네, 경남 김해을 김정호 의원입니다. 먼저 관세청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국내에 수입하고 있는 폐기물 중에서 석탄재 그리고 폐타이어 대부분이 일본으로부터 수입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예, 표를 하나 볼까요? 지금 석탄재의 경우는 대략 1,100만 톤, 이게 10년간입니다. 11년도 이후에 지금까지 금액으로는 한 381억 불 정도 되네요. 건수는 3,718건. 이게 비중은 거의 100%입니다. 전액 전부가 일본에서 석탄재는 이제 들어오고 있고요. 또 많이 들어오는 게 폐타이어인데, 폐타이어도 91% 정도 들어옵니다. 건수로는 5,000건이 넘고, 중량은 74,000톤, 56억 불, 엄청납니다. 이게 용천은 다 아시죠?
예.
예. 석탄재 같은 경우는 시멘트를 만드는 원료로 쓰이고, 우리 아파트 다 이게 쓰이고 있는 거죠, 현장에. 또 폐타이어는 고무칩이나 분말로 만들어서 인조 잔디구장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석탄재나 폐타이어가 일본 전역에서 99%, 100%에서 91%가 되기 때문에 지난번 후쿠시마에 피폭된 지역에서 또 한국으로 이런 위험한 방사능에 피폭되었거나 중금속이 오염된 이런 폐기물들이 버젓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물샐 틈 없는 국민 안전을 지켜야 되는 관세 당국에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평소 관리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들 이 방사능 문제는 지난번 의원님 질의하실 때도 했지만 원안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환경부랑 또 다른 부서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좀 모자란 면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식약처, 환경부, 관세청, 해수부, 원안위 유관기관들이 정말 한치의 물샐 틈 없이 그렇게 국민 안전을 위해서 협력해야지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런데 조금 다른 문제인지나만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성식 의원께서 여쭈었는데 종합전산망이 먹통이라면 그게 정보 공유도 안 되고 또 실시간의 정보 공유뿐만 아니라 공조가 필요한 사안들에 대해서 이게 제대로 대응을 할 수 있겠냐 이런 의구심이 드는 겁니다. 따로 조달청과 관련해서 여쭙겠습니다만 이런 부분이 그 청장님의 의지와 노력에 비해서 현재 허점이 여전하다. 분발과 노력이 요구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다음 보충 질의 때까지는 농수산물 관련해서 후쿠시마와 그 주변의 6개 현에서 우리 한국으로 수입되고 있는 그냥 원산지 일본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생산지까지 얼마나 수입되고 있는지를 좀 자료를 혹시 정리된 게 있으면 좀 주셨으면 좋겠고요. 없다면 별도 보고를 해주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폐기물 못지않게 직접적으로 국민 건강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후쿠시마산과 그 주변 현들에서 생산되고 그 도쿄올림픽 때 먹는 거는 그 다음 문제고 당장 막연히 일본산으로 해서 특히 수산물이 그렇다고 보여지는데 이런 게 걸러지지 않고 국민들 식탁에 오르고 그것이 국민 건강과 안전에 위협이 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관세청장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챙기셔야 한다. 이런 당부를 드립니다. 자료를 나중에 좀 받았으면 좋겠고요.
예, 되는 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조달청장님,
예, 조달청장입니다.
아까 국가관세종합정보망 이거 조달 업무를 관세청이 직접 했습니까? 조달청에서 대행을 했습니까?
조달청 통해서 한다는데요.
예, 아마 조달청 통해서 했다고 지금. 예.
직접 했습니까?
예, 예.
그러면 관세청장님께 다시 여쭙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4세대 국정망을 구축하고 있는 중이죠. 이게 사업비가 얼마나 됩니까?
1650억이라고 합니다.
네. 1단계가 1783억이었고 2단계가 1400억 규모로 이미 16년까지 완료되어야 합니다. 사업기간이. 완료되었습니까?
네.
완료되었습니까?
네.
이거 누가 운영합니까?
지금은 아까 국정망연합회라고 예, 거기서 운영을 하는데요.
예, 위탁 운영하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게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했을 때마다 데이터를 업그레이드하고 그것이 실시간으로 유관기관에 정보 공유가 되고 또 상호 협력을 해서 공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직까지 먹통으로 된다고 하는 게 그 전에 결정된 업체, 현재 운영하는 업체들이 결격과 하자가 있다 하더라도 이거 그냥 어쩔 수 없다라고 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각별한 특단의 대책이 요구되는데 청장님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
예, 저희들이 뭐 아까 일부 잘못된 부분이 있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먹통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의원님 계속 강조하는 협력과 다른 기관들과의 협력, 이 부분은 저도 계속 주장을 하는 부분인데요. 이 관세 통계의 한계가 좀 있습니다. 통계는 법적으로 이 납세 자료이기 때문에 함부로 공유 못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최소한의 그런 부분들 때문에 하는 건 어쩔 수 없더라도 말씀하신 대로 다른 기관과 협력해서 잘 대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국세청 국정감사를 했는데 600불 이상 고액 체납자들이 해외에서 구매를 했을 때 이런 정보가 체크가 돼서 관세청에서 만일에 즉시에 국세청으로 통보가 된다면, 정보 공유가 된다면 거기에 대해서 고액 체납자들의 체납 근거로 단서로 삼을 수 있는데 그런 게 공유가 안 된다. 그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저는 지금 공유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뼈아픈 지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당연히 뭐 그런 쪽은 납세자 관리이기 때문에 공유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안전과 직결된, 건강과 직결된 부분의 관세 업무에서의 물결 없는 장벽을 만들어야 되고, 또 이런 정보를 빨리빨리 공유를 해서 유관기관들이 적절한 공조를 통해서 문제가 되는 것들을 적절한 대응할 수 있도록 좀 각별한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